서울고와 경남고의 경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육 대 삼으로 서울고가 앞서고 있고요. 자, 아, 칠 회 말 경남고의 공격을 앞두고 강백호가 투수로 들어왔습니다.
네. 경기 전에 지금 서울고 감독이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초반 중반을 끌고 가다가 강백호 선수 일, 이 이닝 정도 책임을 져줬으면 좋겠다.
네.
근데 생각보다는 좀 빨리 올라왔네요.
아하. 자, 강백호 선수의 활약. 오늘 타자로는 홈런을 기록했었고 포수로는 도루 저지를 기록했고 투수로는 어떤 기록을 남길지가 궁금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뭐 세이브를 한다면 뭐 혼자서 야구를 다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laughs> 그렇겠네요. 자, 이젠 강백호 선수의 모습을 또 카메라에 담고 있는 스카우트들.
김수경 스카우터하고 예, 보여집니다.
네. 자, 그런데 이효상 위원은 뭐 이제 강백호의 투구를 보면서 또 생각을 하시겠지만 타자와 투수로서 동시에 좋은 재능을 갖춘 선수들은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프로에 갔을 때 어떤 게 나을까 고민을 하겠지만 그건 뭐 프로에 가서 이제 좋은 지도자분을 만나서 선택을 하게 되겠죠.
<laughs> 네.
근데 개인적으로 타자가 재밌어요. 투수보다는.
아, 그래요?
네. 치고 달리고 슬라이딩도 하고.
권영호 선수가 번트를 가져가다가 파울이 됐습니다. 물론 정말 아까 말씀하신 그 오타니 쇼헤이처럼 두 개를 다 동시에 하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일본에서도 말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하나만 해야 된다고.
근데 결과적으로 또 오타니 선수가 이뤄내고 있잖아요.
네.
놀라운 결과를. 거의 뭐 만화적인 수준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투수와 타자를 동시에 하면서 홈런 열 개를 치면 아니 홈런 타자만 하면 서른 개 칠 수 있는 선수를 저렇게 써서 열 개밖에 못 친다고. 또 투수로 이십, 어, 십 승 하면은 투수만 하면 이십 승 할 수 있는 투수를 <laughs> 저렇게 쓴다고, 어, 이야기가 있긴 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할 수 있을 때는 하는 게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오타니도 도전하는 거겠죠?
네. 강백호 선수도 지금 백오십일 킬로미터가 나왔어요.
아, 네. <laughs> 대단합니다.
Made in Korea 오타니인가요?
<laughs> 강백호. 자, 오늘 경기를 강백호가 매조지할 수 있을지. 타석에는 권영호입니다.
프로에 가서 만약에 투수를 하더라도 경기 후반에 이제 선수 교체가 많다 보면 투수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네.
뭐 주루라든가 어쩔 수 없이 지명타자를 써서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한 번씩 뭐 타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laughs>
들어갔습니다.
구속 자체는 뭐 투수만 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음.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지금 계속 찍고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쉽게 공을 놓는 느낌인데
네, 몸 피지컬이 원체 좋잖아요, 지금. 하체며 뭐 상체의 지금 이 두께라든가 힘을 쓰는 몸이라고 할 수 있는 전형적인 몸이죠.
그렇군요. 툭 건드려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원영호 선수도 컨택 능력이 좋네요. 지금 백오십일 킬로미터 바깥쪽 공인데 당겨치지 않고 가볍게 밀어쳤어요.
네. 역시 굳이 뭐 잡아당기지 않아도 안타를 만들 수 있군요.
네, 바깥쪽에 지금 네, 잘 들어간 공인데 이걸 그냥 가볍게 때려내네요.
네. 노아웃 주자 일루입니다. 첫 타자 상대에서 피안타 강백호. 일루 견제. 예진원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첫 타석의 안타.
지금 경남고 타순이 지금 클린업 트리오로 연결되고 있잖아요. 물론 예진원 선수도 있고 뭐 한동희 선수도 있지만 안타를 못 쳤다고 해서 지금 못 칠 선수들이 아니거든요. 클린업 트리오는 분명히 하나는 쳐줄 수 있는 그런 타자들이기 때문에 지금 강백호 선수가 이번 이닝을 잘 막아야 돼요.
파울입니다.
서울고 감독도 지금 아마 그것 때문에 지금 투수를 교체하지 않았을까, 제 생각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예진원 선수가 물론 지금 삼 번 타자에서 지금 안타 하나에 볼넷 하나지만 장타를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이 선수도. 그렇기 때문에 쉽게 승부를 하면 안 돼요, 지금. 강백호 선수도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될 겁니다.
삼 구째. 느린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일 루만 승부를 합니다. 주자 이 루까지.
삼 루수가 잘 끊어줬습니다. 지금 유격수가 잡았더라면 왼손 타자에다가 느린 타구였기 때문에 일 루에서 아마 승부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삼 루수가 잘 끊어서 지금 일 루에 아웃시켰습니다.
원아웃 주자 이 루입니다.
서울고 선수들 음, 전반적으로 내야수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음.
내야수 수비, 공 잡고 연결하는 거라든가 스타트라든가.
사 번 타자 한동희. 자, 아, 프로에서도 만날 가능성이 꽤 높은 지금 대결입니다.
지금 둘 다 체격이 비슷해 보여요. <laughs> 네.
<laughs> 네. 이 구 때립니다. 높게 떴고요. 파울 지역 들어오나요? 일루수 송승환이 잡아냅니다. 투아웃.
자신 있게 돌렸는데 결과가 안 나오네요. 지금 한동희 선수가.
네, 지금은 김주영 선수의 수비였고요.
느린 그림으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한동희 선수 지금 치는 장면을 조금 왼발 쪽이 약간 조금 빨리 돌지 않나.
네.
지금 보시면은 왼쪽 발이 축이 되는 발이 먼저 미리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공 부위에 지금 눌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왼발이 좀 더 빨리 착지된 다음에 치면은 아마 좋은 타구가 나올 텐데
왼발이 빨리 움직이는 것은 어떤 상황 때문에 나오는 걸까요?
치고 싶다는 의욕이 강한 거죠. 이제 공을 보고 친다는 느낌이 아니라 놓는 순간에 이제 하-, 원 타이밍이라고 하거든요. 저희 이제 전문 용어로 원 타이밍에 직구 타이밍에 두고 앞에서 그냥 치려고 하다 보니까 어깨랑 왼발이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
아, 아하.
물론 경험을 통해서 이거는 보완이 될, 되는 부분이지만 지금 의욕이 앞서기 때문에 뭔가 지금 앞전에 결과가 좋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좀 빨리 판단을 하는 거죠.
아,
지금 노시환 선수 같은 경우는 왼발 착지되는 발이 조금 더 괜찮아요. 지금 한동희 선수보다는.
네.
탑 위치에서 파워 포지션으로 연결되는 그 동작도 지금 뭐 군더더기 없고요.
음흠. 투앤원.
그러니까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최정 선수를 예를 들자면 최정 선수가 스트라이드를 할 때 약간 크로스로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들어가냐 물어봤더니 공 쪽으로 이제 달려드는 느낌으로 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바깥쪽 공도 자기가 좀 더 가깝게 칠 수 있잖아요.
네.
지금 나온 왼쪽 발은 빨리 열렸죠.
음흠.
이제 저런 걸 이제 안 하려고 최정 선수가 들어가면서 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에 다리가 열려선 좋은 결과가 나오기가 힘.
근데 또 그렇지, 몸이 벌써 흐트러져 있으면 힘을 낼 수가 없잖아요.
네.
파워 포지션을 가고 허리 회전할 때 왼발이 좀 더 닫혀 있어야 허리 회전에 힘을 쓸 수 있는데 조금 더 성급해요, 지금 경남고 타자들이.
스윙 삼진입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 강백호 칠 회 말 호쾌한 투구를 보여주면서 이닝 종료시킵니다. 자, 그리고 강백호가 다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이동우 백오십일 킬로미터.
와인드업 때는 스피드가 떨어지지가 않고 있어요. 지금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꾸준히 찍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올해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투수가 꽤 많은 해라는 이야기가 예전부터 있었는데 그렇다고 백오십 넘는 선수가 흔하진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늘 이 경기에선 뭐 강백호 선수, 어, 그리고 서준원 선수
네.
두 명이나 지금 쉽게 백오십을 넘기고 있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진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 분들은 이제 한 백사십오 던지는 선수가 세게 던지면 백오십 넘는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백사십오 던지는 선수들이 세게 던지면 일 킬로미터는 늘어날 수 있어요. 그 선수들의 맥시멈이 있기 때문에 구속 이, 삼 킬로미터 올리는 게 프로에서도 정말 어려워요.
네. 음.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류현진 선수도 인터뷰에서 구속이라는 것은 세게 던진다고 많이 나오질 않는다. 뭐 그런 이야기로 어, 설명을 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처음부터 구속을 내려면 어렸을 때부터 좋은 트레이닝을 잘 받고 이 어깨 회전 근개 운동을 일본에서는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조그마한 아이 때부터 그 어깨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운동을 체계적으로 일본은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당연히 하겠지만 우리나라가 물론 시작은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좀 미흡한 부분이 있지만 그런 선수들이 지금 커가지고 지금 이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네. 자, 강백호와 이동우의 승부 팔 회 말입니다. 투 앤 투. 변화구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연속 삼진.
영리한 투구를 했습니다. 지금 강백호 선수가 힘으로만 하다가 지금 변화구도 지금 좋아 보여요. 지금 굉장히 지금 느린 그림이 나오는데 공을 끌고 앞까지 나오는 그 릴리스가 지금 길잖아요. 지금 보시면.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구속도 좋고 이제 타자들이 느끼는 볼끝이라고 하죠.
아,
볼끝도 굉장히 좋아요.
백오십일.
지금 처음에 봤을 때는 좀 힘으로 던진다고 느꼈었는데 계속해서 지금 구속이 백오십일이 찍히는 걸 보니까 그냥 있는 투구 메커니즘에 저 정도 구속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지금 느껴지거든요.
백오십삼이 나왔습니다. 볼이 되긴 했지만요.
저도 스피드건을 보면서 이게 과연 스피드가 맞나 생각할 정도로 고등학교 선수가 이 정도 던지면 지금
아, 맞아요. 네. 강백호가 몸이 아주 잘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파울입니다.
카운트를 잡는 볼이 백사십팔 킬로미터가 나오네요.
네.
타자들이 체감하는 속도는 백오십 이상이라는 얘기인데 쉽지 않을 거예요. 지금 경남고가 지금 하위 타선인데 이번에 이닝에 어떻게 해서든지 하위 타선들이 출루를 해줘서 지금 상위 타선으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강백호 선수 구위로 봐서는 이게 쉽지 않아 보여요.
투
거기다 직구만 던지는 게 아니라 좀 전에 삼진을 잡았던 그런 각도 큰 뭐, 에, 슬러브라던가 지금 주무기가 있기 때문에 공략하는 데 있어서 아마 투나싱 이후에는 아마 일 할도 되지 않을 겁니다.
슬라이더. 네.
확률이.
투 and 투 승부. 강백호. 볼입니다.
프로 선수들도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안타 칠 확률이 이 할이 되는 선수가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거의 일 할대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 정도로 투수들이 좋기 때문에 투 스트라이크 이전에 공략을 하려고 많이들 하-, 치거든요.
네, 일단 풀 카운트까지 왔고요. 뱃 부러집니다. 삼루수 잡았어요. 일 루 던져서 아웃시킵니다. 투아웃. 최현준의 수비.
포핸드로 잡아서 일 루까지 연결되는 동작 부드러웠고요. 지금 뭐 경남고 선수들보다도 아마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공을 잡고 지금 연결된 동작이나 이런 스텝 그리고 스타트라든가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경남고보다는 경기 경험이 조금 앞서니까 여유가 있어 보여요.
네.
쉽게 처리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투수 입장에서는 저렇게 쉽게 처리를 해주면 더 든든하거든요.
그렇군요.
내가 맞아도 수비수들이 잡아주겠다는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신 있게 수비하거든요.
네.
지금 화면에 나오지만 강백호 선수도 안타다 했는데 지금 잡아주니까 지금 기분이 좀 더 업되잖아요.
신나죠. 정보근 선수 나와 있습니다. 자, 변화구도 적절히 섞으며.
지금은 또 커브를 던졌는데 커브도 굉장히 좋아요.
아,
예. 제구력도 있고요.
볼카운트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오히려 빠른 볼을 준비하고 있는 타자들한테 지금 변화구로 두 개로 카운트를 잡았다. 유리하게 지금 끌고 가고 있어요. 지금 강백호 선수가. 볼 배합 리드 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월등히 앞서고 있네요.
정보근은 배트를 낼 생각을 못했고요. 빠른 공 낮게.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바로 지금 승부를 하려고 던졌어요.
음,
낮게 잘 들어갔습니다. 또 백오십일 킬로미터가 찍히네요.
그렇습니다. 이사 주자 없습니다. 원앤투입니다. 바깥쪽 공 건드렸습니다. 이루수 옆을 통과합니다. 안타.
정보근 선수도 뭐 포수지만 공격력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바깥쪽에 오는 거 가볍게 밀어쳐서 지금 중견수 쪽으로 안타. 앞전에 큰 장타 이 루타 칠 때도 우중간 쪽으로 타구가 지금 날아갔단 말이죠.
네.
전반적으로 지금 당겨치지 않는 스윙이기 때문에 스윙 메커니즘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최원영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참 백오십 넘는 공을 또 밀어쳐서 안타로 만드는 타격 기술을 경남고 선수들도 보여주네요. 일, 이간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 이 루와 일 루. 자, 단타긴 하지만 올라온 강백호에게 안타 세 개째 뽑아냅니다.
찬스를 지금 연결을 해서 상위 타선까지 연결을 했어요.
네.
최준영 선수도 최고의 지금 파워가 있다고 했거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네.
컨택 능력도 좋아 보이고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찬스를 만들어서 한 점을 따라가야 되는 입장인데 경남고 입장은 지금 상위 타선까지 연결을 잘 시켰습니다.
석정우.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타자들이 변화구에는 배트를 잘 안 내요.
그렇죠. 지금 강백호 선수 구위가 속구 구위가 뛰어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직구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볼카운트는 유리하게 잡아놓은 강백호.
지금 직구 변화구 두 개 다 지금 흘러보냈거든요. 주자가 있을 때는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제가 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다리면 아무래도 불리해져요, 타자가. 거기다가 지금 강백호 에이스 선수인데
변화구 일 루 쪽 글러브에 걸렸습니다. 김주영의 글러브에 볼이 빨려 들어가면서 아, 이거 넘어갔으면 장타인데요.
그렇죠. 이게 이 점 들어오고 육 대 오의 주자가 이 루 아니면 삼 루에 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잘 잡아줬어요, 지금.
위기를 넘겼습니다. 잠시 뒤에 중계방송 이어드립니다. 자, 칠 회부터 나와서 던지고 있는 강백호 선수입니다. 자, 올라와서는 피안타 세 개, 볼넷 없이 삼진 두 개 잡고 있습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권영호. 자, 일단 상위 타순이 들어오는 경남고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마지막 이닝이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승부를 하면 안 돼요, 경남고는. 좀 더 차분하게 공격을 이끌어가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원앤원. 오늘 권영호 선수 볼넷과 안타 기록을 했습니다.
제구가 그렇게 강백호 선수가 들쑥날쑥하지 않기 때문에 물론 적극적으로 치는 것도 좋겠지만 마지막 이닝인 만큼 조금 더 신중하게 공격할 필요가 있어요.
네. 오늘 최고 구속 백오십삼을 보여준 바 있고요.
굉장한 스피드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변화구에 당했습니다. 낫아웃 상황. 일 루에서 아웃. 탈삼진 세 개째. 아, 빠른 공 두 개 뒤에 저렇게 휘어지는 변화구.
빠르잖아요, 슬라이더가. 지금 몸쪽인 것처럼 오다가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속을 수 있는 공이고 잘 던지네요, 강백호 선수 투수로도. 뭐 흠을 잡고 싶은데 지금 제가 사실 조금 어떤 게 안 좋나 이런 걸 조금 주시를 했는데 사실 지금까지는 뭐, 뭐 <laughs> 흠을 잡을 데가 없어요.
아, 소문, 소문 들으신 대로인가요?
네네.
<laughs> 예진원 선수입니다. 파울.
왜 강백호, 강백호 하는지 알겠네요.
음. 근데 저 선수가 작년, 심지어 재작년 일 학년 때부터 두각을 보였으니까.
그렇죠. 이제 고척 스카이돔 개장 첫 홈런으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네. 아, 맞아요.
네.
떨어지는 볼.
그때는 제가 현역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뉴스로 잠깐 봤어요. 그래서 기억이 나요.
아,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선수가 강백호 선수인지는 몰랐네요, 제가.
음, 청룡기였어요, 그때도.
아, 그렇, 그랬군요.
네, 고척에서. 스트라이크입니다. 원투.
자, 경남고에겐 아웃카운트가 두 개밖에 남아있질 않습니다. 스윙 삼진! 연속 삼진 투아웃입니다.
압도해버리네요.
네.
네. 칠 테면 쳐봐라.
낮게 뿌려지는 강속구.
저도 못 치겠는데요, 저.
<laughs> 그런, 이, 한번 승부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시는가 봐요.
네네.
네.
아무래도 이게 <laughs> 몸에 피가 흐르다 보니 좋은 투수들이 있으면 오히려 저는 더 붙고 싶거든요.
<laughs> 네. 아.
예. 결과가 어떻게 됐든 경험이잖아요.
자, 한동희 선수인데, 오늘 한동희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아까 다리가 열리는 문제를 한번 지적을 하셨고요.
지금 왼다리가 착지되고 나서 지금 손이 나와야 되는데 착지되려고 하는 순간에 같이 돌아버려요.
아, 손과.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원 타이밍이 되는 건데 직구 나가다가도 변화구 컨택이 안 돼요.
음흠.
그러니까 저 부분은 알고 있을 거예요. 이제 선수도. 지금 마음만 조금 앞서서 지금 저런 게 나오는데
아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다리가 미리 열려버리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면 저 바깥쪽 공은 더 멀어 보이고 컨택을 할 수가 없어요. 가운데서 몸쪽으로 형성되는 공은 붙는 공은 칠 수 있겠지만 지금 바깥쪽 공은 아마 공략하기 쉽지가 않을 겁니다.
바깥쪽만 갑니다. 떨어지는 공, 아, 두 건 드렸고. 자, 이렇게 해서 강백호가 마지막 투수로 활약하며 서울이 되어 경남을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